거제 포로수용소인데 비가 엄청 와. <laughs> 아, 대박. 와, 완전 비가 쏟아지는데 지금 와가지고 보고 있어요. 이야, 이게 뭐냐? 오, 거제 포로수용소 유적공원. 뭐 모노레일도 해놨는데 모노레일은 운행을 안 해. 아, 아, 이건 뭐야? 탱크 전시관. <laughs> 오, 야. 이게 뭐지? 아, 어, 이게 뭐야? <laughs> 어, 김일성, 어, 이승만이, 맥아더. 오, 대단한데? 아, 그 당시, 와, 이거 엄청났네. 와, 우와. 지금 이 거제시청 뒤 옆편인데 여기다 이런 어마어마하게 지어놨었다는 거네. 이야, 대단한데? 아유, 아유, 진짜 전쟁에 진짜 이게 뭐냐 이렇게. 아유, 정말. 와, 위치 규모. 아, 와, 엄청나다. 진짜 엄청나다. 폭동. 이거 이제 친공포로 반공포로 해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아, 난 전쟁 하고 싶지 않다. 막 서로 막 여기 그 포로수용소 소장까지 그 납치하는 황당한 사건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제 저기 <laughs> 소장 잡혀있네. <laughs> 풀어주세요 막 이러는 거지. 아, 진짜 씨. 야, 이게 뭐야? 북한군의 남침. 아, 이게 육이오 전쟁을 처음부터 해서 유월 이십오일 해서 차례차례 이렇게 형상화 시켜놨네. 다니는 거 이렇게 중간중간 보라고. 국군의 사수, 이거 뭐야? 와. <laughs> 아우, 얘네 어떻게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이, 참, 진짜. 뭐야? 육이오 역사관 전시실 있고. 와. 아.
어, 뭐 두 배야, 두 배 차이가. 남한은 전차가 한 대도 없었어. 어, 이백사십이 대. 아, 상대가 안 되지 뭐. 피해는 북한군이 훨씬 더 많았어요. 보면은 전체에서 사망자, 사망자 볼까? 십칠만 오천 명이잖아요. 북한군은 오십이만 명. 아, 민간인 학살 따진 인명피해 사망 이십팔만 명, 실종. 와, 북한이 더 개박살 난 거지 말 그대로. 아유, 진짜 전쟁, 진짜 전쟁. 아, 아니구나, 이거 대동강철교네. 오, 사람 떨어져 있어, 막 바닥에 물에 빠져 있고. 아, 아, 일사오태 때 대동강철교. 한강다리는 <laughs> 좀 그러니까 이렇게 했나 보다. <laughs> 야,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무섭다. 타보고. 와, 타고 내려가는 거야? 아이고, 무서워라. 아, 어, 야, 이게 무슨 물이 흘러. 와, 야, 이게 뭐야? 캠프 투 포로 생활관. 와, 와, 이게 뭐야? 포로들 무섭다. 이야, 아, 포로들. 어우, 어떡해. 아, 직업훈련도 지금 공작교육, 영화도 보여주고 연극도 하고 대단한데? 포로 올림픽도 했대. 포로 올림픽. <laughs> 아, 씨. 아, 고현 시내. 여기서 바라본. 아, 옛날에 이랬는데 지금 엄청나네.
유령 서 있지 않아.
와, 저렇게 저기서 밥을 하고 이쪽에서 먹고, 오, 화장실을 똥을 밖에서 싸게 해놨네, 이렇게. <laughs> 비 오는 날 어떡하냐? 비 맞으면 싸나? 겨울에, 어, 오줌 또 싸서 싸고. 야, 인권 그런 거 없네, 포로. 와, 밥 해가지고. 와, 이 화장실, 이 똥 봐, 똥. 어, 가짜 똥 만들어놨어. 어, 나름 뭐, 재밌게, 이렇게 소일거리 하네. 야, 아, 모자 똑바로 써요, 모자. <laughs> 모자 왜 쓰고 있어? 어, 뭐야? 헌병하고 같이 놀았다는 거야? 헌병 모자 쓰고 있어, 왜? 이야, 어우, 뭐, 장애인 분들도 이렇게 열심히 했다는 거네. 직업훈련도 받고. 오, 째려본다, 째려봐. 무섭다. 무서워. <laughs> <laughs> 어, 아, 막사를 반공포로, 친공포로 둘을 나눠가지고 운용을 했네. 아, 포로는 포로인데. <laughs> 아이고, 대단하다, 대단해. 이게 포로 수용소 그 이승만이가 다 잘못했는데 <laughs> 가장 잘했다고 봐야 되나? <laughs> 그거는 그 전쟁 막바지에 이제 포로 쌍방 교환하잖아요. 교환할 때 반공포로들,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이제 뭐 이념 이런 거 없이 그냥 참여를 한 거지. 근데 남한에 남고 싶다는 거지. 근데 그런 사람들 이제 그냥 북송시켜버리면은 이미 반공포로로서 여기서 반공 침공해서 서로 다 알고 있는데 거기서 또 죽임을 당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풀어줘 버려, 풀어줘. 여기 있는 사람들을 보고 니네 집에 가. 나와서 이제 남한 살고 싶으면 살아. 그래서 삼만 오천 명을 풀어줘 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laughs> 어마어마한 일을 했죠. 어마어마한 일을. 아, 그래서 그 덕분에, 아, 또 뭐라고 해야 되나. 반공포로 삼만 오천 명, 그러니까 반공주의자 삼만 오천 명이 극우죠, 극우. <laughs> 그 사람들이 뭐 당연히 어떻겠어요. 그래가지고 남한 땅에 그 사람들이, 어, 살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살고 있죠. <laughs> 그때 풀려났던 반공포로들이니까. 아, 아, <laughs> 어떻게 평가할지는 나중에 역사가 <laughs> 평가를 해주겠죠. 어쨌든 간에 뭐, 아, 이게 거제시청 바로 옆인데 옆에다가 너무 잘 해놨어. 기존 유적지, 뭐 경비대장 본부, 피엑스 뭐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 놨어. 원래대로. 이야, 정말 잘 해놨네. 정말 잘 해놨어요. 어, 저기, 저기 잠깐 볼까요? 기존 유적지, 거-, 경비대장 집무실, 경비본부 뭐 이렇게 딱 있는데, 와, 와, 이거 봐. 와, 어우, 다 허물어졌네. 오, 막사. 이제 그, 저기만 남았어요. 무슨, 진짜 고대 유적지처럼 이것만 남았어요. 피엑스짜리하고 뭐 있던 거. 아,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했는데, 아, 그것도 무슨 이념적인 그런 걸 가지고 참여를 했겠어요, 전쟁에? 그냥 가라고 나, 하니까 나가는 거지. 아이고, 참. 어, 저기 위에 있네, 누가? <laughs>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렇게 엄청난 젊은이들이 고생한 자리예요. 고생한 자리. 북으로 돌아간 사람들도 있고 남에 남는 사람들도 있었고, 지금은 이거를 그냥 그 당시 현, 그 너, 너, 그 당시 상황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그 조형물로 만들어 놓고 해가지고 이게, 아, 그 당시 이념 대립이나 이런 거를 살펴볼 수가 없어요. 그냥, 아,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판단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거제시청 바로 옆에 있으니까요. 어, 거제도 오시면은 반드시 오셔가지고 구경을 하세요. 아, 비 오는데 이렇게 오는 거, 아, 그치, 더운 날보단 낫다. <laughs> 야외예요. 거의 다 시설물이. 어, 좋습니다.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